본인이 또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또 대시하시고 연애하셔도 됩니다. 7월달. 예, 건강운이 안 좋아요. 그래서 건강 좀 챙기시고 좋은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설아당 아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다가오는 개띠분들의 7월달, 8월달 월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네. 예.
이 개띠분들 7, 8월달 운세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들어오실까요?
예. 일단은 개띠분들의 성향을 볼게요. 개띠분들 성향을 보면은 뭐 정직한 면도 있고 충성심도 높고 의리도 있죠.
네.
예. 근데 또 한 번 또 뒤집어지면 또 아주 변덕이 심한 그런 개띠분들이죠.
아, 네네.
예.
아, 네네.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개띠분들의 을사년 시작을 보면은 이제 초반기 아주 너무 안 좋았습니다.
음,
관재수에 꿀리고 꿀리고 시달리고 해가지고 막 시래기밥이 됐어요.
아, 네.
개띠분들 힘들어요. 아니면은 관재수에 안 걸린 사람들은 뭐 진짜 구설수에 걸렸다던가 아니면은 그걸로 안 쳤으면 몸으로 쳤다던가 셋 중에 하나는 친 분들이 무조건 있었을 거예요.
음,
너무 힘들었어요. 아니면은 자식 때문에 힘들던가 남편 때문에 힘들던가 금전 때문에 힘들던가 뭐 진짜 안 힘든 게 없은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한 가지씩은 아마 그것 때문에 너무 고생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초반부터 힘들었다.
네.
그런데 이제 7월부터는 그래도 조금 살만은 해요.
음, 네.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7월부터는 그래도 개띠분들 하고 싶은 거 좀 하세요.
음,
예, 금전이 그래도 7월부터는 상승해서 월급 받는 사람들은 그래도 월급이 좀 올라갈 것이고, <laughs> 예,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 좀 할 것이고, 뭐 프리랜서 분들은 또 이렇게 하시는 일들이 또 좀 잘 되실 거예요.
네. 네. 오, 네. 음,
그래서 좀 회사도 뭐 가게도 좀 잘 될 거고, 예, 요렇게 좀 금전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연애운을 보면은 뭐 원래 또 개띠분들 또 매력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연애운, 네, 연애운 좋습니다.
아, 네네.
예, 본인이 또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또 대시하시고 연애하셔도 됩니다.
음, 네.
7월달.
네.
예, 건강운이 안 좋아요.
음, 네.
그래서 건강 좀 챙기시고 좋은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을사년 8월달로 넘어가면은 8월달.
8월달로.
아, 조금 좀 8월달은 개띠분들하고 좀 충이 들어온 달이에요.
음,
그래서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 좀 부딪히는 형국이에요.
음,
그래서 좀 뭐 어디가 좀 아프다던가 뭐 어디가 찢어진다던가 해가지고 이제 좀 산을 타시는 분들은 뭐 저 같은
음,
무당 선생님들은 좀 돌부리를 조심한다던가 이렇게 좀 조심하시고, 일반인들 같은 분들은 몸을 좀 8월달에 조심하셔야 돼요.
음,
예, 예, 항상 좀 조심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8월달, 그러면 8월달은 뭐 7월달에 금전운도 좋고 뭐 이러신데 8월달은 그래도 몸 좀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고 하면은 금전운은 뭐 크게 뭐 나갈 일은 없으니까.
음. 아, 그러면은 7월 달에 금전의 온기가 8월 달까지 이어질 것이다.
네. 그렇죠. 7월달에 금전운은 8월달까지 이어지는데 몸수가 조금 걱정되니, 예, 그 몸 좀 어떻게 좀 잘 좀 어떻게 본인이 간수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음,
그렇게 좀, 네, 그렇게 지금 할머니가 말씀을 하시니 개띠분들이 7, 8월 달에 조심해야 될 것이 인간입니다.
네. 사람.
예, 사람입니다. 여자는 남자를 조심해야 되고 남자는 여자를 조심해야 돼요.
네. 네.
그거 절대로 인간을 믿으면 안 됩니다.
어,
예, 그러면 누구나 다 인간을 믿으면 안 되지만은 특히나 개띠분들은 사람을 믿으면 또 너무 한 번에 다 믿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사람한테 당하는 그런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는 조금 좀 마음을 남겨놓고 다 두면 안 될까.
네. 음, 100% 마음을 열지 말아라 이 말씀이신 거네요.
예, 그렇죠. 다 열었다가 이제 머리 뒤통수를 맞으면 그때는 이제 힘들죠.
어,
그래서 이제 좀 그렇게 마음의 여유를 좀 남겨놓고 좀 사랑도 했으면 좋겠어요. 예.
7, 8월 달에는 그러면 마음의 여유도 좀 가져봐라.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또 시청하신 개띠분들도 선생님이 또 7, 8월 달 월별 운세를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예. 네. 이렇게 또 을사년 초반부터 고생도 많이 하시고 마음고생, 금전고생도 많이 하신 개띠분 여러분, 을사년 또 이렇게 7, 8월 달에 좋은 운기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8월 달 좀 조심하시고 7월 달은 그래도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운이 들어올 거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을사년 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설아당 아씨였습니다.